올 한해 지역 수산업계는 어획량 감소로 부진을 면치 못했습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가 잇따랐고 쌀 목표 가격 현실화를 위해 농민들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도내에서는 처음으로 난임 부부들을 지원할 상담센터가 순천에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국도비로 운영되는 이번 사업의 연착륙을 위해서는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살인사건의 피의자로 체포된 50대가 경찰서 유치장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수 경도 연륙교 건립이 국비 지원을 위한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확정됐습니다. 기획재정부는 다음 달 예비타당성 조사를 의뢰할 계획이며 조사 결과에 따라 사업에 탄력이 붙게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난임 부부들의 정신건강 치료에 도움을 줄 상담센터가 도내 처음으로 순천에 문을 열었습니다.
정부의 시범 사업인 상담센터가 안정적으로 정착되기 위해 해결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김종수 기자입니다.
난임 부부를 포함해 산모들의 정신건강을 담당할 상담센터가 순천에 문을 열었습니다. 정부의 시범사업의 하나로 지정된 이곳은 서울을 제외하고 지역에선 처음으로 의미 있는 발걸음을 뗐습니다. 올해 순천과 인천, 대구 등 세 곳이 센터 적합지역으로 선정됐지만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간 곳은 순천이 유일합니다. 시설 정비와 인력 배치 등 업무 추진을 위한 기반 조성도 마무리돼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정서적인, 심리적인 그런 지원은 전혀 부재한 상태였었거든요. 그런 스트레스나 그런 과정에서 겪는 정신적인 어려움들을 좀 도와주려는 그런 심리적인, 정신적인 지지 차원에서 시작된 사업입니다.
난임으로 고통받는 부부들을 위해 각종 검사와 심리치료가 한 곳에서 진행되면서 시간적 제약도 상당히 줄어들 전망입니다. 그러나 국비와 도비로 운영되는 이번 사업의 연착륙을 위해 보완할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국비와 도비를 포함해 2억 3천만 원의 예산이 지원되지만 절반 이상이 인건비에 소요되면서 전문 인력 추가 배정에 어려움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효율적인 상담 지원을 위한 인력 증원 외에도 해당 부부들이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 활동이 필요한 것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인건비가 빠듯한 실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복지부를 좀 방문해가지고 제한 규정도 좀 완화해달라고 하고 또 인건비 지원을 좀 건의하고 할 계획입니다.
현재 도내에서 파악된 난임 부부만 6천여 명. 이들을 위한 진료와 치료 등 다양한 지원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난임 우울증 상담센터가 올바른 양육 환경 조성에 자양분이 될지 앞으로의 역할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수입니다.
여수 경도 연륙교 건설 사업이 국비 지원을 위한 예비 타당성 조사 사업으로 확정됐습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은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 개발 사업의 기반시설로 추진되고 있는 연륙교 개설공사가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기획재정부는 다음 달 KDI에 예비타당성 조사를 의뢰할 계획이며 조사 결과는 내년 하반기에 확정될 전망입니다. 총 길이 1.52km의 경도 연륙교 건설 사업에는 모두 1,154억 원이 투입되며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야만 국비 지원이 가능합니다. 올해 여수에서 개최된 마이스 행사에 30만 명 이상이 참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수시는 올해 여수에서 열린 1,300여 건의 마이스 행사에 모두 31만 명이 참가했으며 이로 인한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354억 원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참가 인원 150명 이상의 대규모 마이스 행사는 43건으로 여수시는 관련 단체에 4억 3,700만 원의 인센티브를 지급했습니다.
각 분야별로 한 해를 정리하는 기획보도, 오늘은 농업과 수산업을 짚어봅니다. 어획량 감소로 수산업이 부진을 겪은 가운데 농업 분야에서는 쌀 목표 가격과 농민수당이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지난 6월부터 가동을 시작한 여수 수협의 수산물 처리 저장시설입니다. 한 번에 50톤이 넘는 수산물을 급속 냉동할 수 있고 전체 보관 용량도 4,500톤에 달합니다. 냉동 창고가 확충되면서 다른 지역에서 위판을 하던 대형 선박들도 조금씩 여수로 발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물류비 절감 등 각종 파급 효과도 적지 않아 지역 수산업 전반에 새로운 돌파구가 마련된 셈입니다. 하지만 위판 실적은 신통치 않았습니다. 어획량이 줄면서 여수 수협의 올해 위판량은 지난해보다 14% 감소했습니다. 특히 업종 간 갈등까지 겹친 멸치 판매액이 120억 원 넘게 떨어져 전체 위판액도 1,900억 원대로 내려앉았습니다.
해년마다 좀 많은 양이 좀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기름값은 많이 올라가고 하는데 고기가 안 잡히다 보니까 조업을 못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자연재해로 인한 대규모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고흥만 간척지에서는 사료작물 재배지 700헥타르가 침수됐고 광양에서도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시설하우스 500여 동이 물에 잠겼습니다. 5년마다 정해지는 쌀 목표 가격도 농업의 화두였습니다. 농민들은 생존권을 주장하며 현실화를 요구했지만 정치권은 여전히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해남군이 내년부터 농민수당을 지급하기로 하면서 전남 동부지역 지자체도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지급 방식과 재원 마련, 다른 업종과의 형평성 등 새로운 과제도 함께 던져졌습니다.
이 농업이 갖고 있는 정확한 공익적인 기능, 다원적인 가치에 대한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어느 정도 지금 전남 쪽 같은 경우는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있다고 봅니다.
한편 열대작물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된 고흥 지역에서는 내년부터 일반 농가를 대상으로 한 시험 재배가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여수 지역 인구 감소에 대해 권오봉 여수시장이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권 시장은 송년사에서 지역 주력 산업의 호조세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해 안타깝다며 전남 제1도시의 위상을 지킬 수 있도록 시민들의 힘과 지혜를 모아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권 시장은 또 올해 주요 성과로 박람회 특별법 개정과 투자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 교통 여건 개선 등을 꼽았고 낭만포차 이전과 섬 박람회 준비 작업을 충실하게 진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광양시민들은 올 한해 광양시정 운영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양시가 코리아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달 29일부터 이달 21일까지 시민 565명을 대상으로 69개 항목에 대해 현장 면접과 전화 여론조사 방식으로 시정을 조사한 결과 시정 만족도는 83%로 나타났습니다. 시민 행복도시 추진 과제에 대한 질문에서는 청년 일자리가 37.5%로 가장 우선적으로 꼽았고 다음으로 투자 유치가 차지했습니다. 계속되는 한파로 독감 환자가 늘면서 지자체별로 개인별 위생관리 등 건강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최근 독감 의심 환자 수가 외래 환자 1,000명당 71.9명으로 한 달 전보다 10배 이상 늘었으며 대부분 13세에서 18세 사이에서 환자 수가 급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따라 각 지자체는 고열과 인후통 등 증상이 발생하면 의료기관을 방문하고 독감 백신 미접종자들의 예방접종을 당부했습니다.
광양지역 시민단체가 화력발전소 건설 사업의 전면 백지화를 요구했습니다. 광양 목질계 화력발전소 범시민 대책위원회는 오늘 광양시청에서 산업통상자원부의 발전소 인가 결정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범대위는 경제자유구역청과 산업부의 결정에 대해 감사 청구와 법적 검토를 하는 한편 화력발전소 퇴출 운동을 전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 살인사건의 피의자가 경찰서 유치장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당시 담당 경찰관은 잠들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문현철 기자입니다.
경찰서 유치장으로 과학수사팀들이 오가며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오늘 오전 6시 20분쯤 해남경찰서 유치장 내 화장실에서 수감 중이던 59살 김모 씨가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 발견 직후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김 씨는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해남에는 뭐 온 적도 없다 이렇게 부인하는 취지 1차 조사까지만 받은 상태였는데.
김 씨는 지난 18일 해남 간척지 공사장에서 시신으로 발견된 58살 장모 씨를 살해한 혐의로 긴급 체포돼 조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감시가 허술한 틈을 타 유치장 내부 화장실에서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씨가 새벽 4시 57분쯤 화장실에 들어가는 장면이 CCTV에 확인됐는데 졸고 있던 담당 경찰관은 1시간이 훨씬 지난 6시 20분쯤 김 씨를 발견했습니다.
2시간씩 교대를 해야 되는데 어제는 보니까 4시간씩 이렇게 교대를 해가지고 한 명이 그 근무자가 계속 감시를 해야 되는데 그 근무자가 졸았더라고요.
김 씨는 숨지기 전 1차 조사에서 범행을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김 씨가 살해된 장 씨에게 대출 등을 알선한 점과 김 씨의 차량이 장 씨의 시신 발견 지점을 오간 사실 등을 토대로 수사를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또 당시 근무를 소홀히 한 경찰관 2명을 대기 발령 조치한 뒤 업무 과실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지인을 상대로 수억 원대 사기 행각을 벌인 40대 여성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여수경찰서는 지난 2011년부터 지인 11명에게 수십 차례에 걸쳐 5억 4천여만 원을 빌린 뒤 잠적한 혐의를 받고 있는 서모 씨를 구속하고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서 씨는 빌린 돈으로 투자를 하다 이를 갚지 못하게 되자 잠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늘 오후 1시 반쯤 여수 국동항에 정박해 있던 폐선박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미 불이 나 해체 작업 중이던 해당 선박이 모두 탔습니다. 경찰은 강한 바람 탓에 인근에 있던 모닥불에서 폐선박으로 불꽃이 튀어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희망2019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여수수협 김형주 조합장회 직원 일동 300만 원, 광양 혁성실업 주식회사 임직원 일동 300만 원, 여수시 중앙동 12통 주민 일동 100만 2천 원, 여수 디오션 리조트 문태승 김아름 100만 원, 주식회사 대성 TMS 대표이사 김봉수 100만 원, 여수고등학교 학생 및 교직원 일동 72만 5천 원, 광양시 광영초등학교 학생 및 교직원 일동 59만 5,200원, 고흥군 도화면 동오치마을 주민 일동 50만 원, 여수시 동문동 태양맨션 주민 일동 45만 원, 고흥군 도화면 오치마을 주민 일동 35만 원, 고소동 낭만카페 서형제 35만 원, 여수시 대교동 우리맛김치 30만 원, 원불교 여수교당 봉공회 30만 원, 고흥군 도양읍 도양택시 상조회 회원 일동 30만 원, 여수시 문수 코아루스 아파트 부녀회 일동 30만 원, 여수 성산유치원 유아 및 교직원 일동 29만 4천 원, 고흥군 도화면 청룡마을 주민 일동 24만 원, 지등마을 주민 일동 21만 4천 원, 소나무 유치원 유아 및 교직원 일동 20만 5천 원, 여수시 대교동 10통 강기용 통장회 주민 일동 20만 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희망2019 나눔 캠페인은 내년 1월 말까지 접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